먼저 졸업 특대생입니다. 이 상은 약학대학 학위과정에서 전체 성적 평균 평점이 가장 우수한 학생에게 수여되는 상입니다. 수상자는 오희수 학생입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약학과 오희수. 위 사람은 고려대학교 재학 중 전 과정에 걸쳐 학업 성적이 가장 우수하여 다른 학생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를 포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장 박성규.
졸업 축하해.
아, 우리 멋쟁이.
왜냐면 그거는 메뉴에 따로 있어.
이러면 들어가잖아요. 이거 아직 덜 펴가지고 뭐 피면 이쁘겠구만.
중산층을 만들어서 그 시진핑은 이천십이 년에 중국의 권력을 장악을
이것도 아직 안 핀, 안 핀 거고.
종목이 또 있습니다. 한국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생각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양궁.
지금 일곱 시 반인데 <laughs> 지금 나가야 됩니다. 왜냐면 저 오늘부터 약국 첫 출근이거든요. <laughs> 제가 파트로 일을 하게 돼가지고 아홉 시까지 출근인데 좀 삼십 분 정도 일찍 가려고 지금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약국 출근을 하고 일곱 시에 끝나거든요. 그러면 동네 오면은 여덟 시여서 바로 운동을 가려고 운동복을 챙겨 갈 거예요. 간만에 <laughs> 좀 일찍 일어나서 비몽사몽한 상태입니다. 이제 나가야 돼요. 이십팔 분이어서 나가보겠습니다. 운동복. 지금 집에 와서 씻고 왔는데 열 시가 넘었어요.
제가 에어팟 프로를 새로 샀어요. 짠. 공부할 때 제가 실수로 세탁기에 넣고 에어팟을 돌려버려서 그동안 헤드폰이랑 그리고 그 줄 이어폰 쓰다가 프로를 새로 샀습니다. 그래서 케이스를 새로 샀어요. 짜잔. 제가 왜 이걸 골랐냐면 이게 진짜 귀엽긴 한데 이렇게 <laughs> 열면 눈에 불이 들어오는 디테일이 있어서 이거를 이번에 케이스로 구매해봤습니다.
지금 무려 여섯 시입니다. 지하철 타러 가고 있어요.
대학 원장님께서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학 원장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어, 학위를 먼저 읽어주시고 그다음에 총장님께 전달해 주시고.
약학대학 학사 졸업생 대표 오희수.
금메달 엄청 신기해. 이렇게 찍고 갑니다. 빠른 퇴장. 안녕. 대박.
음.
도넛 오리너구리 키링 얼마냐면 이만 구천 원. 아, 너, 난 이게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미쳤다.
귀요미 책갈피 발견. 팔천오백 원. 아까 키링 가격을 보다 보니까 너무 합리적이야. <laughs> 우와. 어? 맛있는 거 많아 보이는데?
학사나 마셔볼까?
진짜? 근데 저거는 단게 아니어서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뭔가 톡 쏘는 맛.
네, 커피가 톡 쏜다?
음.
되게.
먹어봐.
어.
마시고 맛 평가 좀 해줘. 근데 좀 달긴 하다. 맛있는데?
하이볼 같아.
음. 얘는 피스타치오 티라미슈. 흑임자 반 마카로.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그래? 이거 진짜 맛있는데?
어, 이거 피스타치오 대박인데, 이거?
크림이 미쳤는데? 와, 진짜 맛있다.
어. 피스타치오 그냥 대박이지.
이거 케이크 미쳤는데? 피스타치오가 한 이십 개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음.
육십칠 팀 됐어.
아, 지금 캐시 테이블로.
어, 그런가 봐. 뭔가 여기서 안내, 작년 여름에 안내했었던 것 같은데? 광화문 갔었잖아.
월콤?
어. 일 인 일식 사면은 밥도 리필해준대.
뭐라고?
밥도 리필해준다는데?
치즈니코 맛있다고도 하고.
와, 비주얼 미쳤다. 오늘 산 책갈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책에 이렇게 꽂을 수 있어요. 완전 귀여워. 그리고 향수를 샀습니다. 근데 이게 향이 진짜 너무 좋아서 제가 물어보고 샀어요. 유소풀 세이셸이라는 향수인데 진짜 좋은 향이에요. 제가 진짜 완전 반해버린 향. 그리고 얘는 핸드크림. 무신사에서 할인하길래 같이 샀습니다. 세인트 모리츠. 얘는 무화과 향이에요. 이렇게.
오늘은 일단 면허증 신청을 하러 갔다가 친구 만나러 갈 거예요.
사 분짜리, 사 분짜리.
뭐 종아리 정도.
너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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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모 때 내가 얻어먹게.
빨리 주워 먹어. 저 고대 오이수예요.
간만에 마음에 드는 바지를 발견했는데 카키 포인트 거거든요. 근데 카고 바지가 진짜 너무 이쁘고 허리가 요즘 바지답지 않게 딱 맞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못 뽑아서.
아, 그래요?
아, 네.
이야.
<laughs>